바쁘다 바빠 현대사 12시 퇴근이고요. 운동을 가야 됩니다. 어제 과음을 했더니 할 것 같아. Jesus. 으악. 오, 독소가 빠져나가는 기분이에요. 죽음을 맛보고 있어요.
그치.
죽음이다. 가실게요. 시간이 없다. 메이크업은 정말 마음에 드는데 아직 해장이 안 됐어요.
가시는 거예요?
아, 프로필 사진 찍었어요. 인어공주 옷 같은 거 입는데, 네.
인어공주?
아니, 그 밑에까지 그런 건 아니고. 아주 몰래 짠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거의 끝난 느낌이에요. 배고파요. 짠! 아우, 이시려. 이제 꼭 가야 됩니다. 뛰어야 돼요. 날씨 미쳤어요. 꼭! 투투투투투. 보시다시피 완전 창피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대역 3번 출구. 쭉쭉쭉쭉. 길을 잘 찾아야 돼. 그리고 몰덴 뻔뻔. 어디지? 예쁜. 아, 물론 뭐 안 예쁠 수도 있어. 사진을 찍을 거예요. 요 어디예요? 어디야? 근데 나는 진짜 여기다. 여기입니다. Into the dream. <laughs> 맞나? Anyway. 가실게요. 와우. 예쁘게 사진 찍고 올게요. 사진을 많이 남겨야 돼. 즐거웠다. 정말 꿈속이었군. 생각보다 잘 나왔어. 어디 갈까? 이대 앞에는 뭔가 없다. <laughs> 약간 왜 나 삼겹살 먹고 싶어? 대학교 근처인데 왜 술집이 없지? 있긴 하다. 어게인 길을 잃었다. 소가 왜 이렇게 많아? 이러다가 서울 한 바퀴 신촌까지 왔다. <laughs> 맞는 것 같아. 이대에서 신촌까지. 물어나 볼까? 삼겹살집 왔습니다. 태백산맥. 강원도쟁이로서 너무 좋지. 저거 시켜야 된대요. 모듬 1인, 생삼겹살 2인분, and 된장찌개 or 김치찌개 and 공깃밥 2인분. 어떻게 뭐 싸가야 되나? 그냥 많이 먹어. 굉장히 커요. 정말 굉장히 큽니다. 드실게요.
사장님께서 직접 구워주시고 잘라주시고 좋다. 엄청 많이 오시는구나.
예. 삼겹살은 신촌에서 제일 유명하잖아요.
네. 어쨌든 anyway 가보실게요. <laughs> 왜 저래? 세로랑 테라 하나 주세요.
새로 테라.
예, 감사합니다. 가실게요. 인기가 엄청 많은 곳이었어요. 일단 고기가 구워지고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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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먼저 술보다도 먼저 고기 먼저 한 점.
아, 고기 먼저. 예, 감사합니다.
이제 생강즙인데 예, 특제 소스.
생강즙이요?
거기다가 파절이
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오래 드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짠! 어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셨으니까 이거 자꾸 잡고 있고, 짠. 좋다. 오, 되게 역시 우연히 들어온 집이지만 되게 좋은 만남이었다. 쌈 한번 가시자고. 그 전에 따라야지. 원래 그런 거예요. 숙취가 심한 날은 소맥 가는 거야. 근데 오늘 간이 쌩쌩하다. 마치 애기간이다. 그런 날도 소맥이지. 소맥은 언제나 오라. 고기, 김치, 마늘, 1, 2, 3, 양파. 쌀 일은 없으니까요. 잔뜩 쌌어? 오, 탈출. 에이, 괜찮아요. 3초 안에 주스면 되는 겁니다. 짠! 아우.
가장 맛있는 된장찌개. 국물 한번 먹어보세요.
국물이요? 네, 알겠습니다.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서울에서 가장 맛있는 된장찌개라고 합니다. 약간 청국장 같으면서도.
우리가 그 된장을 그렇게 담았습니다.
아, 직접 담그신 거예요, 된장을? 오. 이것 보세요. 진짜 미친 거. 된장찌개와 청국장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데 깊어. 확실히 된장을 담그셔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이 자리, 이 순간, forever. 지금 행복도가 그냥 기가 막혀 버렸어. 나는 진짜 술쟁인가 봐. 어제 새벽 1시까지 먹고 8시 출근했거든요. 그리고 12시 퇴근한 거란 말이야. 근데도 이렇게 또 아직 24시간이 되지도 않았는데도 먹고 있어. 오버하지 마세요. 짠! 아, 어우, 아이고. 아, 이거 뭐, 아, 바운스, 바운스. 맛, 그런 맛, 그 뭐, 아시죠? 아, 오늘 진짜 수고했다. 힘들었지. 너무 탔는데, 봐봐요. 너무 탔는데, 뒤집으면 감쪽 같죠? 가실게요. 마늘 못 잃어. 그냥 술친자. 술에 미친 자. 그걸 나로 표현하면 될 것 같아. 짠! 아, 아우. 아니, 내 된장찌개 미쳤는데? 이대 올 신촌 뭐 anywhere. 이거 꼭 오세요. 미쳤다. 진짜 미쳤다. 너무 좋아. I like it. I love it. 야, 왜 이렇게 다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짠.
섞어 먹으려고 했는데 목 넘기는데 어떡해. 그 목이 반응을 하잖아. 먹으래잖아. 근데 이끌린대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먹을 수밖에 없지. 아, 좋다, 좋아. 아, 진짜 된장녀 할래. 오늘 컨셉 사진 정말 잘 찍었고. 양파 가실게요. 아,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나 오늘 프로필 사진 찍으려고 메이크업 받았다 라고 올리니까 네가 왜? 목적이 뭐냐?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사진을 남기고 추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보정을 때려도 사실 나를 봤을 때 20대 때 보정한 거랑 30대 때 보정한 거랑 다르잖아요. 꼈어. 그래서 너무 많이 남았잖아. 그리고 난 어제 과음했잖아. 소맥으로 쌈뽕하게 갑시다. 더 테라 한 병만 더 주세요. 되게 어른스럽고 좋은 주문이었. 자, 오, 너무 시원했는데. Cheers. 음? 아, 밥을 불러일으키네. 아시죠? 찌개가 맛있잖아. 술이 꿀떡꿀떡 들어간다. 그래서 그냥 그래, 그 이유 때문에 먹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아니야. 짠!
좋다, 좋아, 말이 귀여워. 해산물 먹으려고 했어요. 정말로요. 왜냐면 해산물이 좋아하거든요, 평상시엔요. 이게 무슨 말이야. 생강 소스, 어이구, 찍어가지고. 인생씨 별거 없어. 느좋하게 사는 거야. 짠! 이거야. 근데 이거 한 번 더 담궈. 쓱. 근데 약간 은든든 담아야 돼. 안 돼, 안 돼. 더러웠다고요? 지옷, 지옷. I'm already. 뭐가 준비되는데? 그게 준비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30대 중반 됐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나이 든 느낌이 들어요. 계속 얼굴도 변한 것 같고 슬프다. 짠! 안주가 좋아서 술을 따랐어. 다 따랐어. 다 따랐는데 내 코드는 돌아가지 않고 있었다. 내가 원래 그렇지 뭐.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저는요 정말 완벽하지가 않아요. 항상 결핍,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근데 원래 다 인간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막 잘못했으면은 반성하고 막 그런 거지. 그러니까 나쁜 생각하지 말고요. 강력한 그거예요. 이 입술 자고 싫어. 짠. 반샷 끌까 먹는 거 내가 예상했어. 생각해보면은 헤메 비용 포함해서 다 그러니까 모든 비용을 다 꽤 많이 나왔어요. 헤메랑 프로필 사진이랑 거기서 더불어서 더 보정 사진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하면은 20만 원 그 정도 될걸요? 언덕이나 하겠다. 이게 아깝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내가 가장 예쁠 때잖아.
얼마나 원래 밥을 안 먹는데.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근데 우리 모두가 다 그렇지 않나? 돈을 많이 벌고 싶어. 그러려면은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잖아. 제가요. 여러분들은 사실 제 모든 영상 보면서 그럴 수 있어. 오, 전혀. 이분, 이 person, 되게 괜찮다. 멋지다. 짠! 아우, 좋다. 다 가는 거야. 좋아. 된장찌개가 진짜 히든카드다. 물론 이제 막잔이에요. 우리의 소주 한 병과 맥주 두 병을 되게 멋지게 전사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집에 가가지고 라방 키든가 할게요. 헤매했고 예쁘잖아. 라방 들어오시고요. 라방 들어올 것이 anyway. 죄송해요. 짠! 좋았다.